자, 우리 형님 지금 무엇을 하고 계신지 아십니까 지금? 봐보세요. 에어 컴프레셔가 빵꾸가 나가지고 지금 용접하고 계십니다. 용접. 봐보세요. 차만 고치고 계신 게 아니라 아주 이런 에어 컴프도 수리를 하시답니다.
그 동영상 보고 있는 사람 눈 아파버려. 이거 용접하면.
<laughs> 괜찮아요.
눈 다 베린다.
아예 안 그래요.
어?
안 그래, 안 그래. 눈이 다 좋으셔가지고 지금 내가 눈이 아파 죽겠어요 지금.
그 사람도 아까 가야 돼.
아, 제가 눈이 아프다게요 지금.
그럼 이제 병원 가서 코로나 걸려버려.
코로나. 아, 우리 구독자님들 안 걸려요.
눈으로 가지고 코로 걸려버린다.
네. 눈으로 안 걸리고 코로 걸린다고요? 아, 그래서 코로나인가? 아하.
용접하는데 눈이 아픈데 코로 걸려버려.
아, 이럴 수가. 아, 우리 사장님. 사장님, 뭐하러 있어요?
예?
뭐하러 있어? 뭐하러 오셨냐고요?
놀러 왔어요.
아, 그래요?
예, 할 일이 없는 게.
이럴 수가.
<laughs>
아, 이럴 수가. <laughs> 아, 왜 방황을 하고 다니세요? 일이 없을게, 결국 봐, 이거. 택시가 고장이 부절히 나야 되는데.
아, 저기 통 갖고 가. 에어컨 깨통 있잖아. 거기 짜고 나고 새났게. 그래갖고 내가 통으로 해서.
아니야, 테레비 선전하더라. 29,900원인데 파이프 그 물도 안 새고 딱 붙여버리던데?
예. 예.
오한마짜리, 오한마
아, 이럴 수가. 그거 사가지고 붙여야겠는데? 예?
어.
아.
그 테레비 선전하지.
근데 이 압을 견딜 수 있을까요?
건진다 하더라. 물도 안 새는디야.
아, 물도 안 새, 물 새는 거 갖고 아니, 이거 틀린데?
아니, 물 새는데도 그걸 갖다 붙여버리던데, 붙여볼까?
펌프가 아직 한 20년 된 거라 지금 우리 공업사는 제대로 된 게 없습니다. <laughs> 아, 다
대성 공업사.
장비들이 다 전설의 고향입니다.
전대 사거리, 해당 사거리 중간에.
예. 이제 바람을 한번 넣어보게요. 생각 안 생각? 형님, 바람을 일단 넣어보게.
응?
생각 안 생각?
에이, 용접기도 안 좋다. 오래된 게 공장이.
장비들 다 전설 고향이다니까. 전설 고향. 조선시대 거. 그래도 일은 잘 하잖아요.
사람도 조선시대.
사람. <laughs>
넣어봐.
예?
막아갖고.
아, 말고 넣어볼까요?
응.
잠깐만. 아, 또 무엇을 들고 왔어요? 떡 본 김에 제사 지낸다고 뭘 또 이것도 떼가지고 갔구만.
그러지?
뭐 하는 거예요, 이거?
어?
뭐 하는 거예요?
물통, 에어통.
아, 네, 참말로.
요거 하나 나온 거 없어?
없어.
이거 저장도 해야 되는데 이거 주고 가, 우리 주고. 이거 번역 그냥 바로 꼽아.
아니, 없는 때워야지 있으면.
참, 없을 때운다고?
그러지?
아, 버려버려요. 좀 하나 좀 만들어요, 또 다시.
아, 뜨자.
아니, 뭐 다 전설 고향밖에 없네. 예? 전설 고향. 사람도 전설 고향. <laughs>
아, 여기 하나 떼갖고 내가 피해야 되니?
뭘?
안에 하면 안 되지.
어?
이런 거 하나 풀어.
그거 도색분 쓰는 거예요?
아니, 다 빠졌어, 얘는. 얘는 다 빠져.
구멍 뚫린 거예요. 구멍 뚫린 거.
이런 것이야, 이것이. 이렇게 해서 얘가 물 차라고.
이건 됐어?
물 차라고 해놓은 것이요.
아니야.
다 됐어요? 아, 한 번 더 때운다잖아요.
태워.
아, 한 번 더 한대요. 이렇게 또 이렇게 세울라 했더니 형님이 한 번 더 한다고 지금. 에헤이, 한자 근데 아주. 여 에어를 빼라고요. 터져보니까.
어? 안 된다고. 여기 샌게 지금 샌다고. 압이 세면은.
빨리 해봐요. 뭘 할 건데?
야, 깨졌잖아요. 봐봐. 이거 깨졌잖아요, 이렇게.
간다, 일로 와.
일로 오라잖아요.
아, 또 정말로 하냐.
혼났어 이제. <laughs> 혼났어.
아니, 내가 돈.
에헤이.
아이, 시방 뭐 던단가요, 시방. <laughs>
아, 얼른 골프 쉬어라.
아니, 너 한 번 더 때운다면서요.
아니, 그만 때워, 이제.
왜요? 아, 저 둘이 이렇게 세워도 못해, 저거.
어?
둘이,
올라가 세우시죠.
아니, 이제 너희서, <laughs> 너희서 해야 된다니까.
아니, 꼭 나를 시켜보려고 그래, 이상하게.
네 명이서 해야 돼요, 이거.
오래된 영감이 힘 잘 쓰지.
이거 너희서, 잠깐.
얼른 얼른 들어가.
잠깐, 어르신들만, 아니, 안 된다니까.
야.
자, 분주한 아침 풍경이었습니다. 자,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 알았다고요, 형님. 알았어요.